아, 나 그거 할 줄 몰라.
아 그래? 이거?
괜히 어 예민할. 그래서 심판하는 거야.
현성 여기.
삑삑삐.
아 저기 저기 정열이 형 거 그냥 받으면 돼. 어 현성 나이스.
에? 파울. 아, 부를만 했어.
야투가 나, 나 빼고 다 넣은 것 같은데. <laughs>
양보해줘서. <laughs>
아 근데 우리 좋은 게 넓게 넓게 써가지고 코트를 딱 좋아.
리바운드가 우리한테 많이 와줬어. 고맙게. 아, 자유. 그치. 근데 저렇게 끊어야지. 끊어야지. 병욱이 저기서 상훈이 움직임을 보니까 끊어줘야 돼.
어, 어. 들어오는 거를.
응. 내가 가면 상훈이 계속 주니까.
어.
와우.
공격지 않았어, 공격.
샷. 림 안 맞았잖아.
안 맞았어, 안 맞았어.
<laughs> 야, block이 어떻게 림. <laughs> 정대가 그냥 생블락.
<laughs> 수비를 사실 우리가 앞선에서 내가 나가는 이유가 그,
손이 앞으로 왔어.
그 밑선 한 명 상훈이 형이 왼쪽에 있는데도 그냥 하이로 보내고 많은 쪽으로 쏠려가지고 그런 건데
아 근데 원래는 그게 맞는데 저긴 성훈 형만 막으면 되니까.
너무 세니까.
아니 성훈 형만 막으면 되잖아요.
아 오케이.
슛이 없으니까. 성훈 형만 막았다면 아무 득점이 안 나오잖아요.
저기서 이제 찬유가 던지기 시작하면 힘들어져.
그리고 또 그렇게 되면은 반대쪽에서 인원이 너무 많아서 범영이 형이 못 치는 게 너무 많아져.
하... 내가 오늘 할 만큼은 다 한 거야. 우리 이제 다 져도 쌓을 건 다 쌓았어.
다 했어, 다 했어.
어, 이제 할 만큼 했어.
플로잉 최초 연승 팀이잖아 지금. <laughs>
우리가 수비가 잘 됐어.
잘 뽑았네.
성현아, 반은 내가 픽했지?
난 너 하나 뽑았을 뿐인데 <laughs> 너가 다 해줬어. 아, 힘들다.
왜냐면 우리가 에너지가 딸려서 얘 같은 제 수비가 되는 애를 뽑았어야 돼. 그리고 슈터 한 명, 국민이.
아니야, 이 주, 이 주 만에 하자, 이 주 만에. <laughs>
찬유 너가 들어가 줘야 편해.
사실 생각 많아지면 더 못해요 이제. <laughs>
한유 메탈 털기 딱 좋은 거.
오우.
정대 나이스. 아, 움직임 좋았다.
잘 빠져서 그래. 이 점?
쓰리인데 이 점이래, 이 점. 어, 밟았대요, 밟았대요.
어이구, 다치.
아,
목요일보다 훨씬
너무 높아. 그러니까 우리랑 할 때 하나도. <laughs> 차인이 저기 꼈어. 에이, 없다. <laughs>
표정 어디 밈에서 본 거 같은데.
아, 세 명 다 같은 표정이었어. 쟤는 뭐 시계가 어떻게 가길래 십 초래. <laughs> 어우.
어.
어, 푸페.
야. 아니 저기가 찬이 형은 진짜 잘 이용해.
찬이를 계속 밀어내야 되는데 못 들어오게.
그러니까 우리가 앞, 앞에서 그냥 센스껏 찬이 형 컷을 더 봐줘야 되는데 밀어내줘야 되는데 그게 지금 안 돼가지고.
아우, 저 안.
어깨 빼고 엉덩이 빼고 어깨 빼고 엉덩이 빼고.
아. 박빙이야. 구 대 팔. 일 분 삼십 초. <laughs> 여기 밑선 농구하고 있어서 박빙이야, 박빙.
불만도 이겨야지. 아, 이긴 팀이 없잖아 지금. <laughs>
어!
슈터 violation.
매주 드래프트여가지고.
다들 영상 참고해가지고 다시 드래프트 할 생각해라.
어! 아, 이번에 속았어.
이거 세부 지표도 해줘야 돼 그럼. <laughs>
야, 씨. 나 이러고 있는데 거기다 기록지까지 쓰라는 거야?
아, 아, 못 찍었다. 씨. 아, 이런 미안하네.
괜찮아요. 농구연구소도 에러 많이 나고 나와 카메라.
적응이 안 됐어.
형 가끔 위에 보면서 자고 있어.
어, 득점은 찍었다.
야, 이거 빨리 가거나 해야 돼. 빨리 가서 한 번 더 공격하던가. 너무 끌었다.
어.
한 번 더 남았어. 공격 한 번 더 남았어.
와우!
공격 한 번 더 남았어. 야, 삼 점이야, 삼 점.
야!
아, 여기 재밌다.
누가 됐든 둘 다 힘들겠다.
오 초, 오 초, 오 초, 오 초.
어?
아, 삼 점, 삼 점 썼어야 되는데. 까비, 까비, 까비.
자, 잠깐만요.